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 다 읽으시겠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사순절 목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서 어제 팬데믹으로 규정을 하고 선언을 하였습니다. 아시아 한중일 세 나라에서 퍼져나가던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는 유럽 대륙을 창궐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태리는 사망자가 중국을 넘어섰어요. 독일, 프랑스, 유럽 대륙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번져가자 급기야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이제 팬데믹, 세계적인 대유행병으로 선포를 하게 되었습니다. 미국도 심상치 않아서 미국에서도 확진자가 계속 번져나가다 보니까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를 하기를 앞으로 삼십 일 동안은 유럽에서 미국으로 사람들이 오는 것을 입국 제한하기로 결정을 하고 발표를 하였어요. 이제는 유럽에서 영국을 제외한 모든 유럽 나라에서는 삼십 일 동안 미국으로의 입국, 입국이 제한이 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한국은 비켜나가게 됐는데 정말 한국마저 입국 대상국이 되지 않도록 정말 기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직도 낙관적으로 말을 하는데 미 의회에 나와가지고 질병 감염 총책임자가 증언을 하기를 잘 대처를 하지 않으면 미국에서도 수백만 명의 감염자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아주 암울한 전망을 의회에 나와서 증언을 하였어요. 이것이 어떻게 될지 정말 미국에서 오십 개 주, 거의 오십 개 주가 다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가장 두드러지게 확진자가 나타나는 것이 워싱턴주, 시애틀 쪽의 워싱턴주와 그리고 뉴욕주와 캘리포니아주입니다. 남가주에서도 어, 어, 확진자가 생기고 토렌스 지역에서도 생겼다라는 아, 단편적인 보도가 있었는데 에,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사태가 여기에 이르게 되자 우리 샬롬교회에서도 당회, 임시당회를 어젯밤에 모여서 앞으로 우리 교회의 예배와 모임에 대해서 이렇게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제 세부사항에 이르기까지 좀 복잡하지만 간단하게 여러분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모든 공예배는 그대로 유지를 합니다. 주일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 그리고 새벽 예배, 그리고 수요 예배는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 외에는 모든 모임을 일단 정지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구역 모임, 선교회, 남녀 선교회별 모임 다 중지가 되고, 그리고 어, 화요 성경 공부, 금요 성경 공부, 어, 또 중보기도회 다 중지가 됩니다. 우리 자녀들 금요 모임도 중지가 되고, 어, 공예배 외 모든 어, 교인들의 모임을 어, 일단 정지하도록 하였습니다. 성가대 연습도 중지가 됩니다. 주일날 성가대가 서지 않습니다. 성가대가 서지 않는 것 외에는 모든 주일 예배는 평상시처럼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든 교회에서 하는 애찬, 식사 다 중지가 되겠습니다. 이제는 주일날도 각자가 집에서 식사를 하고 오시고 또 마치고 교회, 교회에서 집으로 돌아가신 다음에 식사를 하시고, 교회에서의 모든 식사 제공은 일단 중지가 되겠습니다. 이 일이 장기화되지 않도록 기도해 주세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께서 성령의 불담으로 막아 지켜주셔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엄습하지 못하도록 막아달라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에도 또 두고 온 고국 땅에도 정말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나라의 위정자들과 백성들이 한 가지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겸비하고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이 재앙이 속히 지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새벽 기도에 참석하시는 분들은 변화되는 것이 없으니 아침마다 가능, 건강으로 어, 가능하신 분들은 꼭 새벽 기도에 나오셔서 어, 교회를 위하여, 어, 가정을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명절 끝날, 어느 명절일까요? 이 명절은 어느 명절인가? 같은 칠 장, 요한복음 칠 장 이 절에 나옵니다. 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무슨 명절이라고요? 초막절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초막절 마지막 날, 초막절은 팔 일 동안 진행이 됐습니다. 유대인이 캘린더에 우리나라 음력과 좀 유사한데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십오일이 바로 초막절이 시작이에요. 그래서 첫날 온 이스라엘 회중들이 모이고, 그리고 마지막 날 온 이스라엘이 회중들이 모여서 제사장이 성전의 제단에다가 물을 갖다가 엄숙하게 붓습니다. 그것을 연상시키는 그런 말씀이죠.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사람마다 목마름을 가지고 살아가요. 갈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 허전하고 공허한 마음속에 세상 것들로 뭔가를 채우면 내가 만족함이 있겠거니. 그래서 우리는 세상 속에서 방황하고 두리번거리며 우왕좌왕합니다. 주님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성경에 생수의 강이 흐르는 큰 두 장이 있는데 에스겔서 사십칠 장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이죠. 거기에 하나님과 어린 양이 보좌로부터 발원된 생수의 강이 온 세상에 흘러 넘치는 비전이 나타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했을 때 그 생수의 강은 뭘 가리킨다고요? 바로 성령을 가리킨다. 삼십팔 절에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삼십구 절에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성령이 바로 생수의 강이라 하는 말씀이죠. 성령을 성경이 비유로 말씀하실 때 바람에다가도 비유하고 물에다가도 비유하고 불에다가도 비유하고 기름에다가도 비유를 합니다. 그 네 비유를 기억하시도록 풍수화류 사자성어를 기억을 해두세요. 성령은 바람처럼 우리에게 불어와서 모든 죄악들을 날려버리고 우리 심령을 상쾌케 하는 바람이죠. 예수님께서도 니고데모와의 대화 가운데 성령을 말씀하시면서 바람이 임의로 불되 그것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함같이 성령으로 난 사람도 그러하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은 바람이에요. 우리의 심령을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 성령은 물입니다. 메마른 나의 심령, 목마른 나의 영혼에 그 갈증을 해소해주는 물이죠. 그리고 성령은 불과 같습니다. 오순절날 불이 혀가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의 머리 위에 임하여 있었던 것처럼 성령은 불처럼 임하여 우리 모든 죄악을 다 태우고 소멸시키죠. 성령은 기름과 같이 우리에게 주어지면, 기름은 에너지를 뜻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예수님께서 능력 있게 사역을 하셨던 것처럼 성령이 기름처럼 우리에게 부어지면 우리는 전에 없었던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본문 말씀에서는 바로 물에 관하여 예수님 말씀하시죠. 목마르거든 마시라. 생수의 강이 뱃속에서부터 흘러나리라 했을 때 그 생수의 강은 바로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는 것이라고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수가성 여인과의 대화에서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스라엘 땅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사막 지역, 광야 지역입니다. 그래서 물이 너무나도 귀한데, 소위 템플 마운트라고 하는 예루살렘의 그 성전 산에 가면 그 산 밑에 샘물이 흐릅니다. 실로암 샘물. 그것이 시내를 이루고 그리고 강물을 이루는 그 샘물 근원이 바로 성전산 밑에 흐르고 있었어요. 시편 사십육 편에 그런 말씀 기억하실 거예요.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극히 높으신 자의 장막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그 말씀은 실제로 물리적인 지칭하는 것이 있고 또 영적인 의미가 있죠. 바로 하나님의 성, 곧 지극히 높으신 자의 장막의 성소를 기쁘게 하는 그 실로암의 샘물이 흐르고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영적으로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샘물 근원이 되어서 거기서부터 흘러나오는 생수가 우리 영혼을 만족케 할 수 있는 생명수의 강물이 흐르고 있다. 그러니 그 생명수 강가로 나오라 하는 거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예수님이 바로 샘물 근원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생수의 강이 흘러나는 것을 증거하면서 그 샘물 근원이, 그 생수의 강이 발원되는 것이 무엇인가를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라고 말씀하고 있을 때 바로 하나님 그리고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샘물의 근원이죠. 생수의 근원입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우리에게 초청하시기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 목마른 자들아 내게로 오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원하는, 원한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너희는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우리를 초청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 누가 과연 성령의 생수의 강을 받을 수가 있는가? 어떻게 해서 우리 인간에게, 우리에게 성령이 부어지는가? 삼십구 절 괄호 안에 나와 있습니다. 삼십구 절 말씀 괄호 안에 보시면 이런 대목이 나오죠. 예수께서 아직 무엇을 받지 못하신 고로 라고 나옵니까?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했을 때 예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은 어느 사건을 가리키는 거예요?
영광은 당연히 부활 승천이죠. 그런데 요한복음에서의 영광은 십자가를 포함합니다. 마치 반석을 쳐서 생수가 터지듯이 십자가에서 터진 예수님의 몸에서 생수가 흘러나오는 거죠. 템플 마운트, 성전산에 실로암의 샘물이 흐르는 것처럼 성전된 자기 육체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게 될 텐데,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셨기 때문에, 십자가와 부활 사건이 아직 이르지 못했기 때문에 성령이 아직 저에게 계시지 않더라 라는 말씀의 뜻은 결국 뭡니까? 십자가와 부활이 있고 나서야 성령이 부어진다. 그 말씀 아닙니까? 그렇죠? 십자가와 부활이 있기까지는 성령이 아직 저에게 계시지 않더라라는 말씀의 뜻은 십자가와 부활이 있고 나서야 비로소 생수의 강이 흐르게 된다라는 말씀이 뜻이죠. 그래서 유월절 다음에 오순절이 오는 것입니다. 유월절이 있고 나서야 오순절이 있게 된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유월절 사건이 있고 나서 비로소 오순절날 성령 강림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메마른 영혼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성령의 생수의 강이 흐르게 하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사건을 통한 대속의 완성, 인간의 죄를 대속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의 완성이 있고 나서 주어진 구속사적인 사건이다. 이 말씀을 우리 각자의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Salvation History, 구속사에서는 유월절이 있고 나서 오순절이 있다면 우리들의 삶에서는 한 개인의 인생 여정에서 어떻게 성령을 받게 되는가? 우리 마음, 우리 삶 속에서 예수께서 영광을 받으신 후에야 우리에게 성령이 부어지는 거죠. 내 마음, 내 인생 속에 어떻게 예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구속의 은혜를 받고 내가 주님을 섬겨서 내 인생을 통하여 예수께서 영광을 받으신 그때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신다. 여러분 가운데 정말 성령의 체험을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성령의 은사도 받고 성령의 열매도 맺기 시작하고 그리고 성령의 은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 영적인 은사를 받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언제 그렇게 받게 되셨습니까? 예수 믿기 전에 받으신 사람이 있어요? 예수 믿고 나서 예수께서 여러분이 마음속에서 영광을 받으신 그 후에야 비로소 성령이 부어지는 거죠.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는 분들은 여러분, 우리에게 무슨 의로운 행위가 있어서 무슨 공로가 있어서 성령의 은사를 하나님 앞에 구하여 받을 수가 있습니까? 오직 구속하신 보혈로 허락하신 성령을 믿음으로 바라며 간구할 때 그때 성령이 우리에게 임해요. 물론 예수 믿는 그 순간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지만 우리에게 또 새롭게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는 것, 처음 성령이 오시는 것이나 그에 반복적으로 성령의 충만이 우리에게 부어지는 것이나 오직 근거, 무엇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성령을 받을 수 있는가? 예수께서 영광을 받으신 후에야 우리에게 성령이 계시게 되는 것, 바로 십자가와 부활이 내게 경험될 때 그때 성령이 우리에게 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성령을 받게 되는 것, 생수의 강이 우리에게, 나에게 흘러오게 되는 것, 세 가지로 말씀하는데 그 세 가지가 다 하나죠. 삼십칠 절에서는 뭡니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예수께로 와야 한다는 거죠. 삼십팔 절에서는 뭐예요? 나를 믿는 자는 예수를 믿어야 한다는 거죠. 삼십구 절에서는 또 뭡니까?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은 다 믿음으로 받는 것. 누구를 믿는가? 예수를 믿음으로 받는 것. 예수 믿을 때 성령 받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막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것을 또한 얻은 줄을 아느니라. 여러분이 다 예수를 믿은 사람들이겠지만 그러나 예수는 한평생 믿는 것, 날마다 믿는 것, 순간마다 믿는 것, 그렇게 예수 믿어 성령의 생수의 강물이 여러분의 심령과 인생, 가정과 교회에 흘러넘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들도 예수 믿어 성령 받고 성령의 생수를 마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예수 믿어 성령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에 연약한 지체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그 환난과 고통 속에 주님께 부르실 때 성령의 능력으로 치료해 주시고 소생케 하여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예수를 믿어 성령의 생수의 강물이 저희 교회로부터 온 세상을 향하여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과테말라 장경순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하나님께서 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안전하게 지켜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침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놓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